감사합니다.
아우.
어머니 말하세요.
네.
어머니
여러분, 고민이 있고 힘들 때 누구한테 제일 먼저 가요? 부모님한테 가죠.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이요.
아니에요? <laughs> 힘들 때 엄마한테 오세요. 엄마가 많이 해결해 줄게요.
안 돼요, 안 돼요.
알았죠? 도와줄게요.
네.
알겠죠?
어디로 가지?
근데 있잖아. 근데 조금 공부는 하면서, 그치? 공부는 좀 하면서,
저기 가지 말아야겠다. 저기 안 가! 저기 가지 말아야겠다.
엄마 말도 좀 잘 들으면서 좀, 응? 엄마한테 고민이 있으면 와요. 알겠죠?
목사님!
네.
검색창은 그냥 네이버 띄워놓고 이렇게 놔두면 되는 거 아닌가?
됐어요. 여기까지.
네이버 사진 여기 마크야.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친구를 모셨는데요. 친구가 여기 있어요.
목소리라도 광고를 하세요! 인간이라고 바꿔야 돼.
야, 얘들아 조용히 해봐. 얘들아, 모두 자신에게 고민이 있다고 얘기했잖아.
지민이.
그 고민은 친구들한테 얘기해야 가장 편한 거야.
아니야.
부모님은 맨날 공부해라 뭐해라 잔소리하느라 바쁘지만 나는 진짜 고민을 진심으로 들어줄 수 있는 진정한 친구라면 나한테 고민을 다 얘기해봐.
뭐래?
알지?
저기 친한 친구라고 안 써있어.
네, 네, 친구였습니다.
안 친한 친구.
다음은 선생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얄밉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선생님이에요.
아, 안 가.
아, 무영택 쌤 모셨어.
아유, 여러분 요즘에 고민은 누구한테 상담해야 돼? 선생님이죠. 고민 상담은 언제나 선생님이다. 왜 선생님이냐?
왜요?
여러분 대부분의 시간 어디서 보내요? 요즘에 학교에서 보내잖아.
집에서.
학교에서 보내잖아요.
아니에요, 집이야, 집이야, 집이야.
아, 방학이니까
아, 집이요.
집!
방학.
아, 지구에서 보내요, 지구에서요.
집!
조용, 조용, 조용.
지구예요, 지구, 지구.
방학이니까 집에서 보내는데 그래도 요즘에
질문 던지면 안 돼.
지구, 지구.
무슨 특별활동이라도 하고 그냥 학교에 계속 오잖아요.
아니에요, 지구에
저희 다 훈련.
학교에서 제일 많이 선생님이랑 같이 얘기도 하고 대부분의 시간을 선생님이랑 보내고 그러면 제일 잘하는 사람 누구다?
보냈어.
친구.
아니죠. 선생님이 너네 고민을 잘 들어줬으니까 잘 알고 있으니까 생활 패턴도 알고 있으니까 고민은 선생님한테 오세요.
안 들어줘. 안 들어줘요.
아니옵니다.
안 들어줘요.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이크 좀.
지금까지 세 분의 상담자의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아, 기대지 마.
이제 마지막 네 번째, 우리의 검색창,
네이버.
미리 빨아, 미리, 미리 빨아.
네, 시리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헤이 검색창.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저는 검색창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모든 고민과 문제를 다 들어주고 해결해 줄 수 있습니다. 물어만 주세요.
요즘 검색창에 현타도 오나봐.
그렇구나. 헤이 검색창, 고민이 무엇인지 알려줘.
잠깐만 기다리세요. 고민
놀이기 실패하였습니다.
검색됐습니다. 고민은 마음속으로 괴로워하고 애태우는 것을 말합니다.
진짜 검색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그렇구나. 헤이 검색창, 고민이 바로 마음속으로 괴로워하는 것이라고 말했지? 그런데 너는 마음이 있어?
아니요.
마음이 뭔지는 알지만 저에겐 마음이 없습니다.
디저스, 디저스.
네, 이렇게 지금까지 네 분의 상담자의 말씀을 들어봤는데요. 이분들 가운데 여러분들의 문제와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신지
검색창.
한번 캐스팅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체크리스트 한번 펼쳐볼까요? 네.
무서워요. 폈어요.
<laughs>
눈이 무서워요. 검색했습니다. 무서운 건 마음속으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의미합니다.
네.
자, 노트에 있는 캐스팅 카드 2개를 떼서 빨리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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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자, 네, 여기 보면은 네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밑에 있는 캐스팅카드 거기에 동그라미 O.
네. <laughs> 만약에 부모님이 좋다면은 동그라미, 부모님이 별로다, 난 다른 사람한테 가고 싶다면은 부모님한테 X하고 친구나 선생님 아니면 검색창한테 동그라미, 아니면 잘 모르겠다, 난 좀 애매하다 그러면은 세모 표시를 하면 돼요.
다 X 표시 다 해야 돼.
자, 그러면은
여기 판에다가 해보면 돼.
그 판에다 먼저 표시를 하는 거야.
판에다가. 판에다가 먼저 표시를 하는 거예요.
오,
네, 한번 표시를 한번 해볼까요?
저기 문제를 읽어.
어떤 고민이 있으면 선생님한테는 받겠다 O, 안 받겠다 애매하다 X.
재은이 같은 경우는 문제를 읽어줘야 돼. 못생겨서 싫어요. 아니, 여기에다가 먼저 문제가 있어.
이 문제에 대해서 검색창한테 받겠다 O, 애매할 때 세모, 안 받겠다 X, 이런 식으로 한 가지 한 가지씩 상담사한테 동그라미, 세모, X 표시를 하면 됩니다.
내 문제에 대해 위로가 되나요? 부모님이 위로가 돼? 내 문제에 대해 위로가 되면 동그라미. 그러면 동그라미. 친구가 위로가 되나요? 아, 괜찮아. 괜찮아, 정훈아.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정훈아, 여기다 동그라미 X 그거 해보면 돼.
아, 왜 저래?
이거는 친구고 선생님이고 검색창이야. 내 문제에 대해 위로가 되나요?
아, 근데 저 원빈쌤이 하면은
난 재밌는 사람한테
부모님은 위로가 돼. 그럼
목소리로
할래.
동그라미.
해야겠다.
자, 빨리 동그라미 X 세모를 해야지 가장 많이 동그라미를 받은 사람에게 카드를 줄 수 있어요.
친구도 위로가 되면 동그라미. 선생님은 되면 동그라미 아니면 X. 빨리 여기다 해보는 거야, 여기다.
아, 어지러워.
빨리 빨리 해보세요.
내 문제에 대해 위로가 되나요? 위로가 되면 동그라미예요.
자기 문제에 대해서 O, X, 세모.
그렇지. 그렇게 하면 되는 거야, 준이야. 그래서 읽어준 거야. 내 문제에 대해 위로가 되나요?
오영아 하고 있니?
다 했어요.
너가 가진 문제에 대해 위로가 되냐고.
빨리 해봐라.
다 했어요.
부모님, 친구가.
이 문제에 대해서
부모님, 친구가, 선생님이.
다 했어요.
검색창이 위로가 돼?
O, X, 세모.
검색창은 위로는 안 되잖아.
선생님 보세요.
X.
내놔봐.
친구도 위로가 돼?
빨리 빨리 빨리.
동그라미. 선생님은? 자, 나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나요? 부모님이 능력이 있다. 친구가 능력이 있다. 선생님이 있다. 검색창이 있다. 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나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다 보면 찍어도
빨리 빨리 빨리.
부모님이 있나요?
되지.
안 돼요.
여기 나의 문제를 해결할 만큼 나에게 관심이 있나요? 아, 이건 검색창.
이거 어떤 선생님 말하는 거예요?
검색창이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있어?
담임 선생님, 학교 선생님.
나의 문제를 해결할 만큼 나에게 관심이
학교 선생님,
안 돼요.
있나요?
학원 선생님이요.
여기 검색창.
안 돼요.
검색창.
대화 검색창은 못 믿어요.
교회 선생님.
인터넷이라서.
검색창은 해결할 만큼 너에게 관심은 없지.
못 믿어요. 선생님은 다 되는 거죠.
관심은 없지. 이거는 해결할 능력은 있을 수도 있지. 나의 비밀을 지켜줄 수 있나요? 이거는 나의 문제를 해결할 만큼 나에게 관심이 있나요?
아니요, 검색창 너무해요.
너에게 관심이 있어, 부모님이?
O, X, 세모.
맞으면 동그라미. 친구가 있어요? 친구가 있어요?
알맞은 것에 표시를 해주세요.
너에게 관심이 있어요? 문제를 해결할 만큼?
목사님 보세요.
맞으면 동그라미, 아니면
어?
선생님 왜 돌아다니세요?
동그라미. 선생님이 검색창에 관심이 있어 너에게?
안 나왔어요.
기다려, 기다려. 자, 자리에 가서 기다리세요.
나의 비밀을 지켜줄 수 있나요?
이상해요. 하고 검색창 S X X X 다 S.
부모님은 비밀을 지켜줄 수 있을까? 친구는 지켜줄 수 있을까? 선생님은
친구보다 상급이 선생님.
믿으면 안 돼요.
선생님보다 상급이 검색창.
너가 올려놓은 모든 자료들이 다 지금 다 저기 되지.
검색창보다 상급이 부모님. 아, 비켜!
남아서 비밀을 지켜줄 수 없어요.
없을 수도 있어.
안 해.
해킹 당한다, 해킹 당한다.
기록이잖아.
해킹,
당신이 무엇을 검색했는지 다 알아요. <laughs>
다
핸드폰 갖고 있으면
아,
썼나요?
어디든 다 유출될 거래.
아니요.
아니요.
아니돼요.
다 못 쓴 사람. 해결사 중에 누가 제일 많은 동그라미를 썼나요?
부모님.
부모님.
저도요. 부모님이요. 형. 부모님이요.
저도요.
검색창. 부모님 다 하나씩 받았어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저는 자꾸만 바뀌어가지고 네모인지 동그라미인지 X인지 잘 헷갈려요.
나는 이렇게 했는데. 나는 이렇게 했는데.
회의하는 사람들 앞에다 갖다 대면 돼.
앞에다 여기다 놓으면 돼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액션 북 뒤쪽에 있는 캐스팅 카드 다 있나요?
네, 두 개씩 있어요, 다들.
네, 두 개씩 있죠. 그러면은 그 캐스팅 카드를 여러분들이 가장 믿을 수 있는 해결사 앞에다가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그라미가 가장 많이 나온 1, 2위에게 주면 돼요.
아, 굳이요? 아, 근데 2위는 아, 그냥 가고 싶 같아요.
똑같으면 두 사람한테 주면 돼요.
아,
똑같은 사람한테 줘요.
검색창은 다 세모났어요.
여러분, 바이러스 먹은 거 아니에요? 바이러스 먹은 거 아니야? 네?
아니, 부모님은 동그라미 3개고 나머지 다 하나예요.
주세요, 얼른.
자, 와서 주세요.
자, 갖고 넣어볼까요?
주세요!
캐스팅 카드 주세요.
주세요!
아, 내가 먼저 캐스팅.
주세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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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감사합니다.
두 개 다 주면 안 되고 2등한테 하나 주세요.
인생에 대한 고민이 있어요.
나이스.
담배.
1등, 2등 주면 돼요. 동그라미 많은 거.
네.
동그라미 많은 거 1, 2등 주면 돼요. 한 개씩.
왜 하나밖에 없어?
1, 2등. 1, 2등 주면 돼요.
어, 부모님 짱이다.
그럼 주고 싶은 사람 주세요. 주고 싶은 사람 주세요.
이거 뜯었어요.
이거 왜 찢었어?
아, 그럼 주고 싶은 사람 주세요.
검색창 어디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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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들어가. 다 났으면 들어가세요.
다 났으면 자리에
다 났으면 들어가세요.
내 친구한테 놔도 되고 검색창한테 놓고 싶으면 검색창한테 놔도 되고.
앉아볼까요?
다 났으면 들어가세요.
부모님한테 하나만 주면 돼. 다른 거 다 놓으면 돼. 친구나 검색창.
아, 근데 약간 여기 개그 콘서트 같아.
여기 여기 여기다 냈어.
역시 요즘 대세는 검색창이죠.
왜 자꾸만 친구는 왜 여자 거만 맞지?
됐어. 이제 다 된 거야.
선생님 몇 개 받았어요?
선생님 2개.
옛날같이 이게 폈어야 애들이 주는 건데. <laughs> 채벌이 다 있어야 주는 건데.
이런 쌤, 쌤, 저희 학교 선생님 기준으로 해가지고
여기.
어?
학교 선생님 기준으로 해서
다 나눠졌습니까?
네.
그러면은 부모님이 제일 많은 표를 얻었어요. 그쵸?
부모님이 최고예요.
2등, 2등.
자, 이렇게 물론 여러분들의 일부분의 고민들이나 문제들을 이 네 명의 상담자들이 해결해 줄 수는 있어요. 그쵸? 하지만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그쵸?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모든 고민과 문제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은 누굴까요?
3일.
그쵸. 하나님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모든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하나님을 한번 이 말씀을 통해서 해답을 찾아보도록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